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드디어 쿠키런 킹덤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와, 아니 진짜 한 일주일 전에쯤엔 될 줄 알았어요. 엄청 오래전부터 업데이트 했을 때 크탈 뿌려준다고 예고를 했었는데 그게 한 뭐 일주일 있다 업데이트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할로윈 때 업데이트를 하네요. 예. 뭔가 많이 변경된 것 같으니까 일단 한번 들어가. 저도 아무것도 몰라요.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지금 첫 들어가는 거거든요. 해볼게요. 아무것도 몰라요 지금. 아무것도 모릅니다. 일단은 여기는 달라진 게 없네요. 일단은 이거부터 다 받아줍시다. 재고랑 이거랑 좀 받아주도록 하고요. 다음 제가 그렇게 그렇게 기다렸던 크탈 뿌려주는 게 여기 있네요. 와! 오! 이거죠. 크탈 보시면 2000 크탈, 2000 크탈, 2500, 1000, 2000. 갑시다. 14,800 크탈을 뿌렸습니다. 예. 뭐야, 3000 크탈 또 뿌리네. 3000 크탈 또 지금 보시면 21,600. 와. 근데 이것도 받아봅시다. 이건 뭐예요? 이 아이템 뭘까요? 무지개 큐브. 이건 뭐예요? 이건 뭐 어디다 쓰는 거야? 설치하기. 이건 뭐예요? 아이템 또 나오네. 여기다가 일단 설치해볼게요. 여기. 선물. 헉! <gasps> 뭐야! 야, 와, 뭐야! 일단은 봅시다. 일단 이거, 야, 이거 빨리 뽑을게요. 갑시다. 야, 이거 전기불 111개, 110개. 오! 바로 카드키! 좋아요. 업데이트입니다, 이번에. 지금까지 봤을 때는. 출석 이벤트, 아레나, 뭐 이렇게 받아주고요. 자, 일단은, 깨달음의 전당. 안 좋은 거 나왔죠? 하늘에 떠있는 성도 제가 지금 다 깨갖고 지금 이거 하늘에 떠있는 성도 보낼 수 있죠? 자, 봅시다. 그리고 뭐가 바뀌었지? 보세요. 에픽 보물 이거 봐. 뭐 하나 나왔지? 이거 지금 패키지 있는 거 보면 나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야. 오! 뭐가 바뀌었는데? 바뀌었어. 이것도 받아주고. 쏟아지죠 요즘에 너무 귀찮아갖고 안 해가지고. 오, 이거 봐. 오, 뭐야.
일단은 펌킨 파이 맛 쿠키를 뽑을 수가 있네요. 스페셜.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뭐가 많이 바뀌었다? 일단 무료 선물부터 받아줄게요. 그 다음에 쿠키. 지금 스페셜 마라랑 이건데 난 펌킨 파이 궁금하니까 한번 뽑아볼게요. 제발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 뭐야, 에픽 떴다. 오, 오랜만에 쿠뽑해서 그런가 에픽이 잘 뜨네요. 좋아 좋아. 처음부터 바로 에픽. 여기서 펌킨 파이 맛 쿠키 나오게 해주세요. 한 개. 아쉽는데? 제발 펌킨 파이 맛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펌킨 파이 궁금하거든. 나도 잘 몰라 뭔지. 그냥 뭐 소환하고 뭐 이런 것만 알지 잘은 몰라요. 그냥 데브가 올린 것만 봐갖고 유튜브랑. 자, 제발 펌킨 파이 나와라. 제발 펌킨 파이.
넌 내 부탁을 들어줄 거지?
아, 됐다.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 나왔어. 펌킨 파이. 와, 뭐야. 오, 와, 뽑았다. 한 방에 뽑아버렸어.
피피, 언제까지나 함께야.
피피 언제까지나 함께야. 좋아요. 아, 한 방에 펌킨 파이 막 뽑아버리는. 어! 뭐야? 뭐야 이거? 야, 보물 뽑기도 뭐가 많은데 일단 이거 바로 뽑을게요. 다. 갑시다. 제발. 공속 보물 아니면 신규 보물. 뭐 이렇게 안 나와. 아, 제발. 아이, 이게 뭐야. 아이, 뭐 이딴 거. 자, 다시. 보물 뽑기권. 3개 있으니까 3개, 2개, 5개에서 7개 하면은 되죠. 7개 해서 제발 신규 보물 나와주세요. 아, 뭐 이런 보물만 나와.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펌킨 파이맛 쿠키를 얻었죠? 기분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 자, 일단 벨벳 어디 갔어?
처음 보는 쿠키를 빤히 쳐다보지 마요.
벨벳 요즘에 제가 많이 쓰고 있거든요. 벨벳 그 호몬드 덱 할 때 벨벳 승급하면 좋죠.
실례죠?
근데 퓨어 바닐라가 나왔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케이크 괴물들, 수고했다.
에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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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럼 괜찮지. 펌킨 파이맛 쿠키.
일하지 않는 쿠키는 뭐 반짝거리고 으스스한 할로윈이 정말 신나.
아이, 뭐야. 얘네요. 일단은 30레벨까지 올려줍시다. 52레벨 아니고요. 예, 30레벨까지 일단 토핑 다 낄 수 있는 정도로만 올리고,
피피와 함께라면 뭐든 해낼 수 있어.
스킬 레벨도 올립시다.
자, 일단 이렇게 조금 올렸는데요. 보물도 조금 이거네? 바늘 코코 핑쿠션. 소환수 좋죠? 소환수가 아마 그건 거 같거든요. 오! 무공비급 나왔었어? 와, 너무 좋지? 와, 무공비급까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좋아, 좋아. 일단 새총도 좋고, 이 토벌전 할 때. 그 다음에 이거 부적은 그 상대에 튜바 있을 때. 그 다음에 햇불은 안 쓰는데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긴 할게요. 자, 일단은 이렇게 됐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지금 뭐 어떻게 하지? 지금 일단은 뭐야 이거? 에? 아, 이거 퀘스트를 완료를 뭐 해야 되나? 의상실 오픈 준비? 뭐 해야 되나 봐요, 퀘스트를? 개성을 보고 스킨. 오, 드디어 고급 스킨 뽑기. 1회 뽑기 안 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니, 안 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씨, 안 하고 싶은데. 아, 이거 해야 되나 보다, 무조건. 뭐가 나와? 아, 이것도 스킨 뽑기를 해야 돼, 무조건? 아, 진짜 겁내 싫네. 아, 이걸로 그냥 확정적으로 구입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애니메이션 잘 만들었네. 뽑기가 하나 더 나올 줄이야. 진짜 상상도 못했다. 결과? 결과 어떻게? 터치? 터치? 아, 이거 터치해야 돼? 미녀 있는 젠틀맨, 용감한 쿠키. 아, 오케이. 무지개 결정 상점. 오! 오! 아, 여기서 이렇게 살 수가 있구나. 바이오를. 아, 근데 딸기 크레페 너무 예쁜데? 이거 크탈, 이거 어떻게 해? 크탈 너무 많이 모아놨는데 이거 뭐 쓸 수도 없고. 스페셜 뽑기도 있는데, 아, 이거 스페셜 뽑기로 해야 되나? 뽑기 확률 좀 보자. 아, 1%, 1%면 좋은데? 이거는 뭐야? 몇 퍼센트야? 뽑기 상세 확률. 아, 0.6. 일단은 그러면 스페셜 뽑기로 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 스킨 버튼이 생겼네? 아, 여기서 용쿠 어디 갔어? 용쿠, 그래. 용쿠 이거 착용. 하면 용쿠 어떻게 돼? 용쿠 어떻게 돼? 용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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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쿠.
스스로를 지킬 자신이 없다.
<gasps> 뭐야! 와! 얘 귀여워! 와, 뭐야, 이거. 넘기, 넘기. 저걸 어떻게 모으지? 저걸 일단은 이거? 이상실. 이거는 어떻게 모아? 이거는.
이건 어떻게 모아요? 이거 뭐 다른 거 추가된 거 있나? 뭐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이거는 어떻게 모으냐? 아, 일단은 마일리지로 사볼게요. 이거를 마일리지로 이거를 살 수가 있죠? 이렇게? 아니, 이게 너무 적은데? 이거 <laughs> 너무 손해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는 건. 이거 어떻게 모으냐? 큐브를 뭐 모아야지 뭐 하든가 말든가 할 텐데. 예, 뭐. <laughs> 아레나. 아, 홀리베리 떴네. 아씨, 홀리베리 별로 안 좋은데. 일단은 아레나 좀 돌릴게요. 야, 벌써부터 스킨 끼고 막 나타나고 난리 났네. 일단 아레나 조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의 힘을 보여드리죠.
아레나 가자. 일단은 요즘에 용쿠덱으로 조금 꿀 빨고 있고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근데 요즘에 다른 쿠키들 많이 나와가지고 용쿠덱도 이제 그만 써야 되는 시대가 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렇게 용쿠덱 쓰면 간단하게 이길 수가 있죠. 이 지금 아까 망고가 조금 세갖고 놀랐는데 <laughs> 망고 때문에 놀랐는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얘도 좀 상대합시다.
힘차게 시작하자고.
야, 용쿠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고. 용쿠 봐봐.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바다의 힘을
용쿠 너무 귀엽네요.
승부는
진짜. <laughs> 스킨 너무 웃긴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와. 좋아요, 좋아요. 하나씩 하나씩 깨봅시다.
얌전히 있어.
별로 막 이렇게 센 거 막 들어가진 않고 한 50만, 40만 이런 거 안 들어가고 35만 정도까지는 들어갈 만 하죠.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45만 정도까지 들어가고 45만 정도는 그냥 이렇게 쉽게 쉽게 이겨요. 용쿠덱이. 다 살았죠, 지금? 되게 되게 쉽게 쉽게 이기기 때문에 뭐 용쿠덱 초반에 있으신 분들은 그냥 쓰시면 되고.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유능한 팀을 만나 즐거웠습니다.
아, 스킨 뽑기 너무 하고 싶은데 10회 뽑기 하고 싶네요. 예, 10회 뽑기 하고 싶고. 아니, 모을 수 있는 거를 좀 방안을 해줘야지. 모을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안 해주는데 어떻게 모아 이거? 어떻게 모으는지 아시는 분? 나 이거를 무조건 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건가? 이거? 젤리 빈 20개 생산하기? 젤리 빈, 아 이거? 젤리 빈 20개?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일단은 이거 생산을 해야 되는 것 같으니까 일단 생산을 먼저 합시다. 생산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이 스킨을 어떻게 하죠? 이거 참, 이거를 어떻게 모아? 이걸 어떻게 모아 진짜. 진짜 뭐야? 아니 구미 뭐 에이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죠? 여러분 그럴 수도 있죠. 예. 네, 있죠? 우유 우물. 아, 진짜 이 나무 너무 부족해. 어떡해. 아, 일단은 토발전 뭐야 이거. 아, 참. 와, 아무것도 너무 좋아. 제발 아무것도 안 바랄게. 아, 진짜.
어둠만이 쿠키는 승리할.
내가 없어도 여기 빨간 쿠키 있나? 싹 다 나와!
이거 좀 빼고. 664개밖에 안 나와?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이거를 뭐 어떻게 뭐지? 이거를 뭐 얘를 뭐 가속시켜? 아닌데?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모아? 이거 어떻게 모아 이거? 일단은 왔네? 그치. 오색조개 갤러리 이거 바다요정 살 거니까 일단 조금 실어줍시다. 뭐 실을까? 일단은 제가 좀 꿀팁 알려드리면 이 27개 있잖아요. 두 개 팔아서 이렇게 하나씩 이게 뭔가 약간 이렇게 5자릿수로 끝나게. 아이고 참. 아, 버터 아까운데. 아, 이게 끝나게 맞춰주는 거예요. 이것도 4개 팔아서 이렇게. 이것도 3개 팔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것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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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것도 이제 9개 팔아서 이렇게 맞춰주고, 이것도 2개 팔아서 이렇게 맞춰주고, 이것도 이제 3개 팔아서 이렇게 맞춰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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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데.
3개 팔아서 이렇게 맞춰주고. 아이고, 아, 이거, 아, 이렇게 해놓지. 이것도 2개 팔아서 이렇게 맞춰주고, 2개 팔아서 이렇게 맞춰주고, 이렇게 하면은 되게 이게 금방 금방 채워지더라고요. 금방 보시면 벌써 4만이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 아, 이 삽은 근데 그냥 이거 놔둬야 돼요. 그냥 이건 10개 팔아. 어이, 20개. 아! 자, 이거는 3개 팔아서 이렇게 해주고, 이건 5개 팔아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이것도 3개 팔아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거도 10개 팔아서 이렇게 해주고, 예, 이렇게 해주면 5만 뭐 금방 샀죠? 이거 좀 이게 5만 딱 쌓고 싶은데, 아, 이거 어떻게 못하나? 이거 뭐 좋나? 아, 이거 최대로 하면 초과됐네. 초과. 이거 한 5개만 더 팔고 좀 더 많이 많이 팔까? 이거, 이야, 이거 달고나잼 조금 더 팔자. 이렇게 팔고, 뭐 조금 더 팔까? 이거 뭐야 이거? 아, 초과하는구나. 아이씨, 이거 이러기 싫은데. 그럼 이거? 아, 야, 이거 많이 이거 많이 되네? 이거는 아, 초과하네. 이거는 된다. 아, 이게 뭐. 자, 얘는 얼마나 되냐? 얘는 별로 안 되네. 이거 몇 개야? 이거 몇 개 팔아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아이씨, 뭐야 이거. 씨. 그러면 그냥 잡제품, 그러니까 이런 거 팔면 어떻게 돼? 10전 좋아, 좋아. 이렇게. 와, 알뜰하죠? 이렇게 보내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내면 돼. 이거 어떡하지? 제가 지금 11성을 가기 위해서 이거 모으고 있는데, 이거 일단 지금 여기서 쓸게요. 해변교역소에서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내려왔어? 원래 이랬었나? 잘 모르겠는데? 벽돌을 사고요. 이렇게 사서 이거를 빨리 11성을 가고 싶어요. 아이씨, 언제 가. 괜찮아. 일단은 쿠키, 스킨 그냥 뽑아봐. 이래 뽑기로? 아, 이거 그러기 싫은데. 펌킨 파이 맞다. 펌킨 파이 리뷰해야지. 어떻게든 얘는 진짜 키워야 될 거. 마지막으로 스킨 어쩔 수가 없겠네요. 그냥 이렇게 이게 가. 제발 뭐 좋은 거? <gasps> 뭐야, 감초 좋아. 나 감초 스토리에서 많이 쓰니까 좋아요. 감초 나쁘지 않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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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일단 감초는 좋아요. 감초는 내가 많이 쓰니까. 감초 어디 갔어? 여기 얘 스킨해서 들어가서 여기에 감초가 있죠?
내 힘을 보여주지.
여기 요 착용 이렇게 하면 감초가 어떻게 돼? 감초 와
감초젤리 해골군단을 보여주지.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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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 좋아요, 좋아. 나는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